해외 선물 시장에서 방향을 결정하는 건 차트가 아닙니다. 진짜 방향은 자금을 움직이는 세력, 즉 글로벌 큰손들의 포지션 흐름에서 시작됩니다. 그 흐름을 알려주는 가장 신뢰도 높은 지표가 바로 COT 리포트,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, 즉 CFTC에서 매주 금요일에 발표하는 데이터입니다. 이 리포트에는 선물 시장 참여자들이 어떤 포지션을 잡고 있는지가 분류되어 있습니다. 크게 세 가지로 나뉘죠. 첫째, Commercial, 실물 거래를 기반으로 선물을 활용하는 기업들입니다. 예를 들어 정유사, 항공사 같은 곳이 원유 가격 상승을 막기 위해 숏 포지션을 걸어두는 경우죠. 둘째, Non-Commercial, 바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헤지펀드와 CTA 같은 투기 세력입니다. 이들이 바로 시장의 방향을 이끄는 실질적인 큰손입니다. 셋째는 Retail, 일반 개인 투자자들입니다. 데이터 상으로 non-reportable로 표시되며 보통 반대 방향에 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럼 어떻게 이 데이터를 해석해야 할까요? 핵심은 net position, 즉 long 포지션에서 숏 포지션을 뺀 값입니다. 예를 들어 Non-Commercial 섹터의 순매수 포지션이 급증하면 해당 자산에 대해 투기 세력의 강한 상승 기대가 반영된 것입니다. 실제로 2023년 금 가격이 급등하기 전 COT 리포트에선 투기 세력의 long 포지션이 매주 꾸준히 증가하고 있었습니다. 반대로 원유 가격이 급락하기 직전엔 Non-Commercial의 숏 포지션이 빠르게 늘었죠. 차트는 이미 반영된 결과지만 COT 리포트는 큰 손들이 실제로 어떻게 베팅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과정입니다. 이 데이터는 매주 한 번 10분만 투자하면 누구나 확인할 수 있습니다. CFTC 공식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제공되며 여러 차트 툴이나 사이트에서도 시각화된 자료를 쉽게 볼 수 있죠. 실전에서는 차트의 추세와 COT 데이터의 방향이 일치할 때 그 추세의 신뢰도를 높게 봅니다. 그리고 그 반대일 때는 조심해야겠죠. 이제는 단순히 차트를 쫓는 게 아니라 시장 내부의 움직임을 먼저 읽는 훈련이 필요합니다. 큰 손들의 포지션을 읽을 줄 아는 투자자만이 다음 추세의 시작점에 설 수 있습니다.